많은 총선 출마자들이 공약으로 진상을 규명하고 최고 책임자의 처벌을 약속드렸습니다. 하지만 우리 유가족 여러분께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지 못한 것 또한 사실입니다.
요청드리겠습니다. 어, 생존자 협의회 분은 얼굴에 좀 모자이크 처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 신뢰를 저버리지 않게 해 주십시오. 미니 정당 국회에서만큼은
하게 되면 아직까지도 일상적으로.
오송 참사로 열네 분의 생때 같은 시민이 돌아가시고 열여섯 분의 생존 피해자가 발생했는데 진상규명과 관련해서는 지난해 오송 참사 사고 당일에 모든 것이 멈춰 있습니다. 사회적 재난 참사에 정부와 지방정부는 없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야가 있을 수 없다고 교과서 같은 말만 되풀이했지만 일 년 동안 우리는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걸 뼈저리게 확인했습니다.
많은 총선 출마자들이 공약으로 진상을 규명하고 최고 책임자의 처벌을 약속드렸습니다. 하지만 우리 유가족 여러분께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지 못한 것 또한 사실입니다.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책임자 처벌, 재발 방지를 위한 국정조사를 적극적으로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